자, 백사십사 번 문제 볼게요. 요거 좀 어려웠을 수 있어. 영으로 가잖아. 일로 가고 또 일로 가. 좀 다르죠? 영도 있고 일도 있는데 일단 어디로 가는지는 신경을 일단은 쓰지 말자고. 일단은 쓰지 말고 우리는 뭐가 나오게끔 유도해 줄 거냐면 에프엑스분의 x, 아니면 이게 뒤집어져도 돼요. x분의 에프엑스 형태가 나와도 돼요. 어차피 수렴하는 극한값을 역수취하면 되니까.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로 에프엑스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이 전체의 형태가 나오게끔 유도를 해줄 거야. 그럼 밑에 있는 식을요, 구하고자 하는 거를 좀 정리를 한 상태에서 가볼게. 인수분해가 되긴 하겠죠. 일, 이에서 일, 일 마이너스 여기 붙이면 엑스 마이너스 일, 이엑스 플러스 일분의 f의 에프엑스. 답이 좀 안 나오는 형태가 되는 게 요거 있죠. 여기 안에 있는 에프엑스 때문에 좀 어려웠을 거야. 그러면 요 놈은 뭘, 화, 뭘 활용하면 좋냐면 얘 활용하면 좋겠지. 뭐 얘든 얘든 상관이 없는데 활용하면 좋겠지. 왜? 얘는요, x 대신에 에프엑스를 집어넣었다고 생각해. 이렇게. 그럼 딱 모양이 나오잖아. 그치? 그래서 요거를 좀 활용한다 치면, 자, 봐봐. 에프엑스 분의 에프에프엑스 일단 써. limit 신경 쓰지 마. 일단은. 아, 근데 쓰긴 쓸게요. x가 일로 갈 때, 모두 다 일로 갈 때. 그리고 곱하기 없는 거 갑자기 생겼잖아. 없는 거. 뭐가 없었어? 분모에 에프엑스가 없었는데 생겼죠? 그럼 위에다가 한번 곱해줘야 뒤탈이 없겠지. 약분시켜줘야. 그럼 여기다 x 마이너스 또 쓰면 요놈의 역수 형태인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가 나와. 반갑게도. 그럼 뒤에 남는 건 뭐냐면 이엑스 플러스 일분의 일만 딱 살아남아요. 그럼 이거 다 곱한다 치면 똑같아지겠죠. 자, 그럼 보자. 얘는 뒤탈이 없어요. 원래 일로 갔고 문제도 일로 가니까. 그럼 얘는 뭐가 돼? 역수를 취하면 되니까 이분의 일로 그냥 마무리. 요 놈도 상관없어요. x에다 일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로 마무리. 얘가 문제지. 예. 자, 내가 요 놈을 t로 치환해보면 t분의 에프티가 되고, 자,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의 값은 여기서 뽑아낼 수가 있어. 분모에다, 분자에다가 일 대입하면 영 되면 분모에다 일 대입해도 영 돼야 된다. 에프일은 영이죠. 얘가 limit t는 영으로 가게 바뀔 거야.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? 그치? 분자가 영이면 분모가 영이다. 분모가 영이면 분자가 영이다. 이용을 해서 x에다 일을 대입하면 에프일인데 그게 영 된다. 괜춘스? 괜춘스. 그래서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에프일이니까 t로 따졌을 때는 t는 영으로 간다 이거지. 그래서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요 놈은 또 뭘로 계산할 수가 있어? 요 놈의 지금 역수 형태잖아. 근데 역수 취해봤자 일을 역수 취해봤자 일이야. 그럼 최종적으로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의 형태가 된다 이거지. 우리가 얻어갈 수 있는 건 여기서 다음번에도 이런 문제 나오면 헷갈리면 안 되는 게 x, x가 나왔어. 에프엑스가 나와도 이 x 자리에 x 대신에 에프엑스 집어넣으면 형태가 똑같아진다라는 걸 좀 이해를 합시다. 얘가 그럼 f, f 이렇게 되겠지. 이 전체는.
그지? 요거 당황하면 안 되고요. 수능형 문제에 종종 나오기 때문에, 모의고사에서 종종 나오기 때문에 이 놈은 기억을 해주자.